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프로그래머입니다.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실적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적이 좀 기대, 그러니까 삼 분기는 실적이 괜찮았는데 사 분기가 좀 가이던스가 솔직히 안 좋습니다. 그게 아쉬운 점인데 하여튼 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은 예상치를 다 초과를 했죠. 뭐, 어, 월가 예상치도 뭐 이 점 삼일 달러였는데 이 점 삼오 달러로 뭐 일 점 구사 퍼센트, 매출도 약, 어, 오억 달러 정도 뭐 초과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의 거래죠. 시간의 거래. 뭐 이미 그리고 오늘이 며칠 지났으니까 제가 이거 찍었을 때 그래서 뭐 주가는 많이 빠졌죠. 주가도 한 어제 오늘 뭐 이틀 동안 제가 지금 이거 금요일 날 녹화하고 있는데 뭐 좀 빠졌습니다. 하여튼 가슴이 아프죠. <laughs> 그래서 각 제품별 실적을 보면 좀, 어, 빠진 이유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핵심은 이거죠. 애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애저가. 애저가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빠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장률이 약 사십이 퍼센트, 하여튼 사십 퍼센트 수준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약 칠 퍼센트 여기 숫자상으로 떨어졌다고 나오고, 그 다음으로 또 이게 좀 안 좋게 보는 게 윈도우즈 오이엠인데 얘는 성장은 못해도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전 세계 피씨 시장이 이만큼 불황이라는 걸 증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애저가 제일 돈 많이 벌고, 그 다음에 윈도우즈 사업이랑 오피스 삼백육십오 보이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사업이 좋은데 이것도 성장률이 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퍼센트에서 그냥 십일 퍼센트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번 연도인데 하여튼 전체적으로, 어, 성장을 하긴 했는데 성장률은 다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가슴이 아프죠. 그 다음에 전 다이나믹스 삼백육십오를 좀 보고 있는데 얘도, 어, 아직 이십사 퍼센트로 좋긴 좋은데 그전에는 삼십이 퍼센트까지 하던 사업이거든요. 얘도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이나믹스 삼백육십오 조금 더 얘기는 셉이, 셉처럼 회사 내에서 이제, 어, 전사적으로 accounting이라든지 뭐 자원관리 뭐 하여튼 회사 내에서 쓰는 중요한 솔루션이라고 보였는데 얘도 고속 성장을 하게 됐지만, 아, 영업관리도 하고요. 그런 거였는데 이거 성장률도 조금 정체가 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특이사항은 다시 정리하면 애저가 좀 삼십오 퍼센트로 좀 떨어졌고 윈도우즈 오이엠 사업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해서 전세계적인 피씨 시장 불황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씨가 안 팔리면 당연히 반도체도 안 팔려서 삼성전자 주가가 뭐 구만 원 하던 게 막 오만 오천 원, 오만 팔천 원 뭐 이런 걸로 떨어졌었죠. 하여튼 피씨 시장은 다음 분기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음 분기 가이던스도 그렇게 좋게 발표를 안 해서 하여튼 피씨 시장은 지금 전체적으로 아이티 산업은 지금 불황에 들어가고 있죠. 성장률이 많이 빠지면서. 그래서 마켓워치라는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Azure growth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 이번 분기에 성장을 했는데 the growth of forty percent the previous quarter and fifty percent a year ago. 그러니까 지난 분기에는 사십 퍼센트였는데 그리고 그 일 년 전에는 오십 퍼센트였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투자자들이라든지 월가에서 좀 뭐랄까요, 좀 우려가 있고 그 slow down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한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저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지금 불황이기 때문에 비용을 다 절감할 테고 애저를 사용하는 고객들 자체가 지금 비용 절감을 해야 되니까, 살아남아야 되니까 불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를 일으킬 수가 없어서 이런 거고, 근데 투자는 하긴 해야 되거든요. 성장을 하려고 그러면 투자 없이 성장을 할 수는 없는 거라서 지금 약간 좀 슬럼프, 뭐 slow down, 이게 slow down은 좀 그렇고 이제 정점은 아니고 하여튼 약간 투자를 줄이고 있는 과정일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는데, 그렇게 믿고 싶지만 한, 그런데 워낙 잘 나갔죠. 이제 오십 퍼센트였던 사, 일 년 전만 해도 오십 퍼센트였으니까 세상에. 근데 이건 팬데믹 기간이라서 워낙 그 아이티 쪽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야 돼서 급격한 상승이 있긴 있었는데, 하여튼 이게 줄어들면서 삼십오 퍼센트로 이게 빠진 거니까 일 년 사이에 십오 퍼센트나 마이너스가 된 거죠. 그 보면은 이것도 생각보다 큰 수치였고, 그때 그럼 그렇게 왜 팬데믹 기간에 그렇게 많이 했던 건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게 좀 큰 영향을 미쳤고, 그 다음에는 확인을 해준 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꾸준하게 guidance를 주거든요. guidance를 보더라도, guidance를 total revenue 보더라도 productive cloud 뭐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클라우드 사업이 지금 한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차지하고 얘가 한 삼십 몇 퍼센트, 얘가 더 얘가 그래서 일, 이, 삼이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 어 크게 사업가 매출을 일으키는 데가 일 보면 이게 personal computing 윈도우 사업, 그러니까 윈도우 사업도 많이 꼭 얘가 생각보다 좀 적게 나올래 얘랑 얘랑 비슷하게 나오고 얘가 좀 가장 많이 나오는데, 하여튼 productive 내가 오피스 있는 데 쪽하고 클라우드 있는 쪽하고 음, 핵심이긴 하고, 얘네는 personal computing은 그래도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있게 해준 뭐 처음에는 core business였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거는 개인, 결국은 개인 개인들이 윈도우즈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일, 이 여기서 좀 해서 이 total revenue expected가 월가에서 예상한 오백육십억 달러보다 삼십억 달러 정도 적게 나왔다라는 거, 이 guidance. 그러니까 Azure growth가 좀 떨어지고 있고 다음 분기 오백육십억 달러를 예상했는데 오백삼십억 달러 정도로 보고 있으니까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아마 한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금요일 날 녹화를 하는데 하여튼 실적 발표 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나 되고 있죠. 하여튼 어, 좀 안 좋은데 뭐 안 좋은 기회를 삼아서 지금 어, 뭔가 PER 지수라든지 뭐 이런 건 상당히 많이 내려왔거든요. 피이알는. 그래서 그 정점보다 최고점보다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는 조금 어, quant로 계산을 해봐야 되거든요. 하여튼 근데 하여튼 그거는 이, 여기선 설명 안 하겠고요. 하여튼 quant 계산하는 방법을 통해서 저는 또 다른 게 buy point, buy time이 된 것 같은데 매수 시점이 온 것 같은데 그거는 하여튼 다른 다음 기회 되면 뭐 아주 quant 분석해서 하는 거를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 참고했던 거는 뭐 구글에서 찾은 뭐 파이는 야후 파이낸스하고 뭐 이런 데죠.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 아이알 거기서도 보고요. 뭐. 예, 정리를 하면 매, 이번 분기에 대해서는 매출 및 이익 모두 예상치를 초과 달성을 했습니다. 뭐 이건 좋은데 어, 문제는 월가 예상치죠. 월가 예상치인데 팬데믹 기간에 수요가 종료되면서 윈도우즈가 십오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애저도 클라우드 성장률이 이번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고 일 년 전 거까지 포함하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여서 여하튼 이 두 가지는 경제 불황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이번 분기 말고 다음 분기는 더 좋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하여튼 경제 불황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확실하게 미국 그 아이티 빅테크 기업들도 이제 다 경제 불황에 들어갔죠. 이제 그거를 나타내고 있고, 이번 이 경제 불황에 비용을 절감하면서 핵심 기술을 계속 알앤디 투자를 해서 잘 하게 되면 다음에 크게 더 성장을 하죠. 계속 그렇게 사이클적으로 움직여 왔으니까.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워낙 지금 캐, 불황이어도 어, 워낙 캐시 카우가 있기 때문에, 캐시 카우는 저는 오피스죠. 오피스하고 팀즈, 팀즈하고 오피스하고 그거 없으면 회사에서 일을 못하죠. 하여튼 그거 안 쓰는 회사를 제가 보고 싶지만 본 적이 드물죠. 예. 제가 팀즈, 오피스하고 팀즈요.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저는 회사 비투비 소프트웨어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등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여튼 비투비에 관련돼서는 그 관련된 거는 뭐 또 이게 기술적으로 많이 들어가서 얘기 못하는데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 지금 불황은 뭐 불황이기 때문에 뭐 좀 당연히 매출은 줄어들지만 이것만 잘 이겨내면 잘 올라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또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죠. 최대한 객관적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고 데이터 기반에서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뭐 저도 사람인 관계를 실수하거나 잘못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뭐 틀린 경우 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메일 주십시오. 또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죠. 이 영상 또는 참고 자료, 이 자료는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투자 책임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